자, 십팔 번 문제입니다. 정사각형이고 접었습니다. 접었을 때 피큐의 길이, 요 길이를 묻고 있는데, 자, 요게 직각입니다. 이게 직각이에요, 직각. 자, 저희가 요각을 x라고 하고 요각을 y라고 할게요. 그러면 x 플러스 y는 구십 도죠. 근데 얘가 구십 도이기 때문에 요각, 요각도 해서 또 구십 도가 돼야 됩니다. 그럼 이 각이 x가 되죠. 자, 이 각이랑 이 각도 해서 구십 도니까 이게 y가 됩니다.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이제 닮음, 에이에이 닮음이 되겠죠. 자, 그리고 요 길이가 구예요. 그죠? 그럼 요 길이도 구입니다. 그럼 요 길이는 육이 됩니다. 그러면 대응변이 요 변과 요 변이 대응변이 길이 순서로 따졌을 때, 그러면 닮은 비가 이 대 삼이 되죠. 그러면 피큐랑 대응변이 요 변이에요. 요 변. 자, 요거 접은 거니까 이게 오면 얘도 오죠. 그러면 이 대 삼은 오 대 피큐. 자, 이 피큐가 십오니까 피큐는 이분의 십오. 삼 번이 답이 됩니다.